여러분, 혹시 사랑하는 가족이 눈물을 흘리는 모습을 본 적 있으신가요? 아버지라면, 어머니라면 그 순간 어떤 선택을 하셨을까요? 오늘의 이야기는 바로 그 한순간, 딸을 울린 사위에게 내려진 통쾌한 응징입니다. 다음 날, 그 회사 현관에 붙은 건 바로 폐업 공고문이었죠. 지금부터 함께 들어보시죠.
시골 마을에서 삼십 년 넘게 교직에 몸담았던 김도연은 올해로 예순다섯이 되었습니다. 은퇴한 지 벌써 삼 년이 흘렀지만 여전히 마을 사람들은 도연을 선생님이라 부르며 존경의 마음을 담아 인사했죠. 도연에게는 하나뿐인 딸 지혜가 있었는데 서른여덟 살의 지혜는 서울에서 결혼하여 살고 있었습니다. 사위 민수는 나이 마흔에 중견기업을 운영하는 사업가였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번듯한 집안의 가장처럼 보였죠. 넓은 아파트에 외제차까지 갖추고 있으니 누가 봐도 성공한 남자였습니다. 도연은 처음에는 딸이 좋은 사람을 만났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뭔가 이상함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명절이나 특별한 날에 가족들이 모일 때마다 민수의 말투에는 은근한 무시가 섞여 있었어요. 장인어른은 시골에서만 살아보셔서 세상 돌아가는 걸 모르실 거예요 라는 식의 말들이 자주 나왔습니다. 그럴 때마다 도연은 참고 넘어갔지만 마음 한켠에는 불쾌감이 쌓여갔죠. 더욱 걱정스러운 건 딸 지혜의 모습이었습니다. 예전의 밝고 활기찬 모습은 온데간데없고 눈빛이 자주 지쳐 보였어요. 웃을 때도 억지로 짓는 것 같은 미소였고 말수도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도연은 딸에게 괜찮냐고 물어봤지만 지혜는 항상 괜찮다며 대답을 피했죠. 어느 저녁 도연은 혼자 마루에 앉아 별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딸의 행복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참을 수 있다고 생각했지만 지혜의 변해가는 모습을 보니 마음이 편치 않았어요. 딸아, 내가 정말 행복하다면 나는 뭐든 참을 수 있지. 하지만 내 눈물이 나에게 말해주고 있구나라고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마을 이웃들도 가끔씩 도연에게 물어봤어요. 지혜가 요즘 어떻게 지내나? 명절 때 보니까 좀 수척해 보이던데? 그럴 때마다 도연은 괜찮다고 대답했지만 속으로는 점점 커지는 불안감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그런 불안한 마음이 현실이 된 날이 왔습니다. 어느 늦은 저녁, 도연이 평소처럼 책을 읽고 있을 때 현관문이 급하게 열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밖을 내다보니 지혜가 작은 가방 하나만 들고 서 있었습니다. 얼굴은 눈물로 얼룩져 있었고 왼쪽 볼에는 붉은 자국이 선명하게 남아 있었죠. 지혜야, 무슨 일이냐? 도연이 급히 달려가 딸을 안았을 때 지혜는 아버지 품에서 터져나오는 울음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한참을 울던 지혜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아버지, 민수가 오늘 술에 취해서 저를 때렸어요. 더는 못 살겠어요. 도연의 온몸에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손이 부들부들 떨렸고 당장이라도 민수를 찾아가 따져 묻고 싶었어요. 하지만 울고 있는 딸을 달래는 게 먼저였죠. 지혜를 안방으로 데려가 상처를 살펴보니 볼뿐만 아니라 팔목에도 멍이 들어 있었습니다. 아버지, 이게 처음이 아니에요. 민수는 평소에도 저를 무시하고 함부로 대했어요. 오늘은 회사 일이 안 풀린다고 화를 내더니 갑자기 손을 들었어요. 지혜의 고백에 도연의 마음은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딸이 그동안 얼마나 힘들었을지 생각하니 가슴이 미어졌어요. 다음 날 아침 소식을 들은 마을 이웃들이 하나둘 찾아왔습니다. 김할머니가 혀를 차며 말했죠. 사위가 요즘 회사에서 잘 나간다더니 사람이 아주 글러먹었구먼. 돈이 뭐가 대수라고 아내를 때리나. 박 아저씨도 분개하며 그런 놈이 무슨 사업가냐? 집안 교육부터 다시 받아야겠어라고 거들었습니다. 하지만 도연은 섣불리 행동할 수 없었어요. 민수의 집안은 이미 재력과 권력으로 얽혀 있었거든요. 민수의 아버지는 지역 유지였고 민수 자신도 여러 사업체와 연결되어 있어서 함부로 맞서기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그날 밤 도연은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딸의 상처받은 모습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평생 온화하고 참을성 많았던 도연이었지만 이번만은 달랐습니다. 자신의 소중한 딸을 아프게 한 사람을 그냥 둘 수는 없었어요. 새벽녘 도연은 마루에 나와 오래된 수첩을 꺼내들었습니다. 그 안에는 지난 삼십여 년간 만나온 제자들과 동료들의 연락처가 빼곡히 적혀 있었어요. 도연의 눈빛이 단단해졌습니다. 이제 진짜 아버지로서 딸을 지킬 때가 온 것 같았어요. 며칠을 고민하던 도연은 결심을 굳혔습니다.
더 이상 참고만 있을 수는 없었어요. 아침 일찍 깔끔하게 옷을 차려입고 서울로 향하는 버스에 몸을 맡겼습니다. 목적지는 민수의 회사였죠. 도연은 민수가 운영하는 회사 앞에서 기다렸습니다. 시간이 흘러 오후가 되어서야 민수가 나타났어요. 민수는 도연을 보고 순간 당황했지만 곧 뻔뻔한 미소를 지으며 다가왔습니다. 어머, 장인어른? 갑자기 어쩐 일로 여기까지 오셨어요? 민수야, 우리 좀 이야기해야겠다. 도연의 목소리는 평소보다 낮고 차분했지만 그 안에는 단단한 의지가 담겨 있었어요. 민수는 여전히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아, 지혜 때문에 오신 거죠? 근처 카페로 가죠. 카페에 앉아 도연이 본격적으로 말을 꺼냈어요. 민수야, 지혜를 때린 게 사실이냐? 민수는 커피를 한 모금 마시며 여유롭게 대답했습니다. 장인어른, 지혜가 좀 예민한 겁니다. 부부가 살다 보면 그럴 수도 있죠. 너무 큰일로 만들지 마세요. 요즘 사업이 바빠서 스트레스가 좀 있었거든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도연의 눈빛이 싸늘하게 가라앉았습니다. 민수는 자신의 잘못을 전혀 인정하지 않을 뿐더러 오히려 지혜를 탓하고 있었어요. 그게 변명이 되느냐? 아내를 때리는 게 정당화될 수 있다고 생각하나? 에이, 장인어른도 참. 요즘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그런 걸로 그러세요? 사업하는 사람들은 다 스트레스가 많다고요. 지혜도 이해해야죠. 민수는 여전히 자신이 잘못했다는 생각이 전혀 없어 보였습니다. 도연은 더 이상 말하지 않았어요. 대신 조용히 일어나며 말했습니다. 민수야, 내가 내 딸의 눈물을 우습게 본 것처럼 나도 너를 우습게 볼 수 있다는 걸 명심해라. 민수는 그 말의 의미를 이해하지 못한 채 코웃음을 쳤죠. 뭐, 장인어른이 저한테 뭘 할 수 있겠어요? 카페를 나온 도연은 곧바로 한때 자신의 제자였던 은행 지점장을 찾아갔습니다. 강민호는 도연을 보자마자 반갑게 인사했어요. 선생님, 오랜만입니다. 어쩐 일로 서울까지 오셨어요? 도연은 상황을 설명하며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강민호는 분노에 찬 표정으로 말했어요. 선생님, 그런 놈이 어디 있습니까? 제가 알아보겠습니다. 이어서 도연은 대학 동문인 회계사 친구 박정우를 만났습니다. 박정우도 사정을 듣고 나서 즉시 협조하겠다고 약속했죠.
도연아, 그 사위놈의 회사 재무 상태를 한번 들여다보자. 요즘 세상에 깨끗한 회사가 얼마나 되겠나? 그날 저녁 도연은 시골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지혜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물었어요. 아버지, 어디 갔다 오셨어요? 도연은 잔잔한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냥 옛 친구들 좀 만나고 왔다. 걱정하지 마라. 그날 밤 도연은 오래된 다이어리를 꺼내들었어요. 그 안에는 삼십 년 교직 생활 동안 만나온 수많은 제자들과 동료들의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은행원, 기자, 회계사, 변호사, 공무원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고 있는 사람들이었죠. 도연은 속으로 다짐했습니다. 민수야, 내가 내 딸의 눈물을 무시했지. 하지만 사람의 인연과 신뢰를 무시한 죄는 곧 내 앞에 돌아올 거다. 도연의 계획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먼저 회계사 친구 박정우로부터 놀라운 소식이 들려왔어요. 민수의 회사는 겉으로는 화려해 보였지만 실제 재무 구조는 매우 불안정했던 것입니다. 대출 비중이 너무 높았고 현금 흐름도 원활하지 않았죠. 도연아, 이 회사 완전히 허당이야. 겉만 번지르르하고 속은 텅 비어 있어. 은행 대출로 겨우 버티고 있는 상황이라고. 박정우의 말에 도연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예상했던 바였어요. 며칠 뒤 도연은 신문기자로 활동하고 있는 제자 이수진을 만났습니다. 이수진은 도연을 보자마자 반가워했어요. 선생님, 정말 오랜만이에요. 어쩐 일로 연락하셨어요? 도연은 조용히 상황을 설명하고 민수 회사에 대한 정보를 넘겼습니다. 이수진은 분개하며 말했어요. 선생님, 그런 인간이 어디 있어요? 제가 한번 파보겠습니다. 요즘 이런 부정 거래하는 회사들 많거든요. 일주일 뒤 신문 경제면 한켠에 작은 기사가 실렸습니다. 중견 유통업체 대표 상사, 대규모 부정 거래 의혹 제기. 기사는 크지 않았지만 업계에서는 화제가 되기 충분했어요. 민수는 그 기사를 보고 당황했습니다. 급히 신문사를 찾아가 항의했지만 이미 늦었어요. 다른 언론사들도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고 민수는 해명에 쫓기는 신세가 되었죠. 이건 전부 거짓입니다. 누군가 우리 회사를 음해하려는 거예요. 하지만 민수의 해명은 오히려 더 큰 의혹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사람들은 연기 없는 굴뚝 없다며 수군거렸어요. 특히 거래처들이 불안해하기 시작했습니다. 결정적인 타격은 은행에서 왔습니다.
강민호 지점장이 민수를 불러 말했어요. 민수 씨, 요즘 회사 상황이 좀 어떤가요? 언론에 나온 얘기들이 사실인가요? 민수는 필사적으로 해명했지만 은행의 시선은 이미 차가워진 후였습니다. 일단 대출 연장은 어려울 것 같고요. 기존 대출도 회수 검토에 들어가야겠습니다. 강민호의 말에 민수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어요. 은행 대출 없이는 회사 운영이 불가능했거든요. 회사로 돌아온 민수를 기다리고 있던 것은 직원들의 불안한 시선이었습니다. 경리 직원이 조심스럽게 다가와 말했어요. 사장님, 거래처에서 대금 지급을 재촉하고 있는데 어떻게 할까요? 민수는 짜증스럽게 대답했어요. 알았어, 알았다고. 다 알아서 처리할 테니까 신경 쓰지 마. 그날 밤 시골집에서 지혜가 아버지에게 물었습니다. 아버지, 요즘 왜 이렇게 차분하세요? 민수 일로 화가 나실 텐데. 도연은 잔잔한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어요. 화를 낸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는 건 아니지. 때로는 참고 기다리는 것도 필요하단다. 지혜는 아버지의 모습에서 뭔가 다른 느낌을 받았어요. 민수는 위기를 막아보려고 필사적으로 노력했습니다. 거래처들을 찾아다니며 해명하고 새로운 투자자를 구하려 동분서주했어요. 하지만 이미 도연의 손길은 생각보다 훨씬 촘촘하고 정교했습니다. 세무조사까지 들어오면서 상황은 더욱 악화되었어요. 세무 공무원으로 일하고 있는 도연의 또 다른 제자가 정당한 절차를 통해 민수 회사의 세무조사를 의뢰했던 것입니다. 장부를 뒤지던 조사관들은 여러 문제점들을 발견했죠. 사장님, 이건 어떻게 설명하시겠습니까? 조사관이 서류를 들며 물었을 때 민수는 식은땀을 흘리며 대답했어요. 그건, 그건 회계 담당자가 실수한 것 같은데요. 하지만 변명은 계속 이어졌고 조사는 더욱 깊어져만 갔습니다. 회사는 하루가 다르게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직원들이 하나둘씩 사표를 내기 시작했고 거래처들은 대금 회수에만 신경 쓰며 새로운 계약은 모두 보류했습니다. 민수가 그토록 자랑스러워했던 사무실은 점점 한산해져 갔어요. 결정적인 날이 왔습니다. 아침에 출근한 민수가 회사 현관에 도착했을 때 직원들의 시선이 유난히 차갑다는 걸 느꼈어요. 평소 같으면 인사를 건네던 직원들도 고개만 살짝 숙이고 지나갔습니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려는 순간 민수는 충격적인 광경을 마주했어요. 현관문에 붉은 글씨로 크게 써진 폐업 공고문이 붙어 있었던 것입니다. 본 회사는 경영상의 어려움으로 인해 금일부로 폐업함을 알려드립니다라는 문구가 선명하게 적혀 있었죠. 민수는 그 자리에서 다리에 힘이 풀려 주저앉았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이런 일이. 지나가던 사람들이 수군거리는 소리가 귀에 들렸어요. 저 회사 망했나 보네. 요즘 부정거래한다고 신문에도 났던데. 사무실로 올라가니 대부분의 직원들이 짐을 싸고 있었어요. 오랫동안 함께 일했던 부장이 안타까운 표정으로 다가왔습니다. 사장님, 정말 죄송합니다. 하지만 저희도 먹고 살아야 해서요. 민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그날 저녁 집으로 돌아온 민수는 혼자 술을 마시며 중얼거렸습니다. 어떻게 하루아침에 내 제국이 무너질 수 있지? 분명 누군가 나를 노리고 있어. 하지만 누가 왜? 민수는 여전히 자신이 왜 이런 상황에 처했는지 정확히 깨닫지 못하고 있었어요. 한편 시골집에서 지혜는 텔레비전 뉴스를 통해 민수 회사의 폐업 소식을 접했습니다. 놀란 표정으로 아버지를 바라봤지만 도연은 여전히 차분한 모습이었어요. 마치 이미 예상했던 일인 것처럼 말이죠. 아버지, 이게 정말 우연의 일치일까요? 지혜의 물음에 도연은 잔잔하게 미소만 지었습니다. 그 미소 속에는 깊은 의미가 담겨 있었어요. 며칠 뒤 지혜는 아버지의 방을 정리하다가 책상 서랍 깊숙한 곳에서 오래된 다이어리를 발견했습니다. 표지는 낡았지만 정성스럽게 관리된 흔적이 역력했어요. 호기심에 펼쳐본 지혜는 그 내용에 깜짝 놀랐습니다. 다이어리에는 아버지가 삼십 년 넘는 교직 생활 동안 만나온 수많은 제자들과 동료들의 이름이 빼곡히 적혀 있었어요. 단순히 이름만 적힌 게 아니라 각자의 근황과 어려움, 그리고 도연이 어떻게 도움을 주었는지까지 자세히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삼월 강민호 대학 진학비 마련 어려워해서 장학금 추천서 써줌. 현재 은행 취업 준비 중. 이천일 년 칠월 이수진 기자 시험 준비로 고생.
논술 첨삭 도움. 언론사 합격 이천팔 년 십이월 박정우 회계사 사무소 개업 자금 부족해서 보증 서줌. 지혜는 페이지를 넘길 때마다 놀라움을 금할 수 없었어요. 아버지가 그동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도왔는지, 그리고 그 사람들이 지금 각자의 자리에서 얼마나 성장했는지가 생생하게 기록되어 있었거든요. 더욱 놀라운 건 최근 기록들이었습니다. 민수 관련 강민호 한국은행 지점장, 이수진 경제신문 기자, 박정우 회계사, 김상철 세무공무원에게 협조 요청. 모두 기꺼이 도움 주기로 함. 지혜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아버지가 평생에 걸쳐 쌓아온 것은 돈이나 권력이 아니라 사람들과의 진정한 인연이었던 거예요. 그리고 그 소중한 인연들이 오늘날 딸을 지키는 힘이 되어준 것이었습니다. 아버지는 평생 권력이 아니라 사람을 모으셨구나. 그래서 오늘 이런 정의가 가능했던 거군요. 지혜는 처음으로 자신이 아버지의 딸이라는 사실이 진정으로 자랑스러워졌어요. 그때 도연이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딸이 자신의 다이어리를 보고 있는 걸 발견했지만 꾸짖지 않았어요. 대신 지혜 옆에 조용히 앉았습니다. 아버지, 이 모든 게 아버지가 하신 일이죠? 지혜의 물음에 도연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민수가 너를 때렸을 때 나는 분노했지만 섣불리 행동하지 않았다. 대신 평생 쌓아온 사람들과의 신뢰를 믿었지. 하지만 아버지, 이렇게 해도 되는 건가요? 지혜가 걱정스러워하자 도연이 대답했습니다. 지혜야, 나는 거짓말을 하거나 누명을 씌우지 않았다. 단지 진실이 밝혀지도록 도움을 요청했을 뿐이야. 민수의 회사가 정말 깨끗했다면 아무 문제 없었을 거다. 지혜는 아버지의 말을 듣고 나서야 깨달았어요. 민수가 무너진 건 도연 때문이 아니라 자신이 저질러 놓은 잘못들 때문이었다는 것을 말이죠. 도연은 단지 그 잘못들이 세상에 드러나도록 계기를 만들어준 것뿐이었습니다. 아버지, 저는 그동안 아버지를 평범한 시골 선생님으로만 생각했어요. 하지만 아버지야말로 진정한 힘을 가진 분이셨네요. 지혜의 고백에 도연은 따뜻하게 미소 지었습니다. 폐업한 지 일주일이 지난 어느 저녁, 시골집 현관에 급하게 차를 세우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지혜가 창문으로 내다보니 민수가 초췌한 모습으로 차에서 내리고 있었어요. 평소에 당당했던 모습은 온데간데없고 며칠 동안 제대로 씻지도 못한 듯 보였습니다.
민수는 현관문을 두드리며 간절한 목소리로 외쳤어요. 장인어른, 제발 문 좀 열어주세요. 할 말이 있어요. 도연은 차분하게 문을 열어주었습니다. 민수를 보는 도연의 눈빛에는 여전히 차가운 기운이 흘렀어요. 민수는 도연을 보자마자 무릎을 꿇고 엎드렸습니다. 장인어른, 제가 잘못했습니다. 모든 게 제 잘못이에요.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고 눈에는 절망이 가득했어요. 한 번만, 딱 한 번만 용서해 주십시오. 다시는 지혜를 울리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도연의 표정은 조금도 누그러지지 않았습니다. 민수야, 이제 와서 무릎 꿇는다고 해서 달라지는 게 있나? 도연의 목소리는 낮지만 단호했어요. 너는 내 딸을 때리면서도 당당했고 변명만 늘어놓았잖아. 민수는 더욱 처절하게 매달렸습니다. 제발 기회를 주십시오. 회사는 다시 세울 수 있어요. 지혜에게도 정말 잘하고 변하겠습니다. 이번 일로 정신을 차렸습니다. 하지만 그 말들조차 진심으로 들리지 않았어요. 위기에서 벗어나기 위한 방편으로만 보였죠. 도연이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민수야, 돈은 다시 벌 수 있지. 하지만 한번 짓밟힌 가정의 믿음은 돌아오지 않는다. 그 말에 민수의 얼굴이 더욱 하얗게 변했어요. 너는 이미 내 딸을 잃은 거다. 그리고 그건 내 스스로 선택한 길이야. 그때 지혜가 안방에서 나왔습니다. 민수는 지혜를 보자마자 희망적인 표정을 지었어요. 지혜야, 나 정말 변했어. 이번 일로 많은 걸 깨달았다고. 다시 시작하자. 하지만 지혜는 고개를 젓는 것으로 대답을 대신했습니다. 민수 씨, 이제 그만해요. 지혜의 목소리는 놀랍도록 차분하고 단단했어요. 당신이 저를 때렸을 때 저는 당신에 대한 모든 믿음을 잃었어요. 그리고 그 뒤에 보여준 당신의 모습들로 확신했죠. 우리는 더 이상 함께 할 수 없다는 걸요. 민수는 마지막으로 매달렸습니다. 지혜야, 제발. 우리 결혼할 때를 생각해봐. 그때는 정말 행복했잖아. 하지만 지혜는 더욱 단호하게 말했어요. 그때의 행복도 결국 거짓이었잖아요. 진짜 사랑하는 사람은 절대 상대방을 때리지 않아요. 도연이 최종 선고를 내렸습니다. 민수야, 이제 그만 가거라. 너와 우리 가족은 더 이상 상관없는 사이다. 앞으로 지혜 앞에 나타나지도 마라. 민수는 마지막으로 애원하는 눈빛을 보냈지만 아무것도 바뀌지 않았어요. 나는 아버지와 새 인생을 살 겁니다.
지혜의 마지막 말에 민수는 완전히 절망했습니다. 그는 비틀거리며 일어나 차로 향했어요. 차에 오르기 전 한 번 더 뒤를 돌아봤지만 이미 현관문은 닫혀 있었습니다. 여섯 개월이 흘렀습니다. 마을 한복판에 작지만 아늑한 카페가 문을 열었어요. 지혜의 정원이라는 이름의 이 카페는 도연과 지혜가 함께 운영하는 곳이었습니다. 카페 창가에는 지혜가 직접 키우는 화분들이 놓여 있었고 벽면에는 도연이 수십 년간 모은 책들이 가지런히 정리되어 있었죠. 손님이 몰려들지는 않았지만 마을 사람들이 하나둘씩 찾아와 차를 마시며 담소를 나누었어요. 특히 도연의 옛 제자들이 가끔 찾아와 안부를 묻곤 했습니다. 강민호 지점장도 휴가를 내어 시골까지 내려와 선생님 덕분에 진짜 보람 있는 일을 할 수 있었습니다 라며 인사를 드렸어요. 지혜는 카페에서 일하며 점점 밝은 표정을 되찾았습니다. 손님들에게 커피를 내어드리며 환하게 웃는 모습에서 예전의 활기찬 모습을 찾을 수 있었어요. 더 이상 눈가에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지 않았고 말소리도 한결 경쾌해졌습니다. 어느 오후 단골 손님인 김할머니가 지혜에게 말했어요. 지혜야, 너 요즘 정말 예뻐졌다. 마음이 편해서 그런가 보네. 지혜는 수줍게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할머니, 저는 지금이 가장 행복해요. 아버지와 함께 있으니까 마음이 정말 편안해요. 저녁 무렵 손님들이 다 돌아간 후 도연과 지혜는 함께 설거지를 하며 대화를 나누었어요. 아버지, 처음에는 이런 생활이 답답할까봐 걱정했는데 지금은 정말 만족스러워요. 지혜의 고백에 도연은 흐뭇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지혜야, 행복은 크기나 화려함에 있는 게 아니라 마음의 평안에 있는 거란다. 내가 그걸 깨달았다니 아버지도 기쁘다. 도연의 말에 지혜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날 밤 도연은 마루에 나와 별을 바라보며 조용히 생각에 잠겼습니다. 민수는 그 후로 완전히 소식이 끊겼어요. 들리는 얘기로는 다른 지역으로 떠났다고 했지만 도연은 더 이상 그에 대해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지혜가 따뜻한 차 한 잔을 가져와 아버지 옆에 앉았어요. 아버지, 뭘 생각하세요?
그냥 이런저런 생각을 하고 있었다. 인생에는 참 많은 일들이 있구나 하고 말이야. 도연은 하늘을 바라보며 속삭였습니다. 재산은 사라져도 정의와 사랑은 남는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가 지켜야 할 진정한 유산이지. 지혜는 아버지의 말을 듣고 깊이 공감했어요. 돈으로 살 수 없는 것들이 얼마나 소중한지 이제야 깨달았거든요. 마을에 평화로운 밤이 찾아왔고 작은 카페의 따뜻한 불빛이 어둠 속에서 희망처럼 빛나고 있었습니다. 도연과 지혜의 새로운 출발은 그렇게 조용하지만 확실하게 시작되었어요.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 깨달은 두 사람의 앞에는 평안하고 따뜻한 나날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돈과 권력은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지만 믿음과 사랑은 평생을 지켜주는 보물입니다. 가정을 지키는 힘은 재산이 아니라 서로를 존중하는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오늘 이야기가 우리 삶의 작은 울림이 되길 바랍니다. 시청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도 함께 해주세요.